대통령은 탄핵되었습니다. 그러면 최상목 부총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제가 경제수장이라고요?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로 넘어오면서 문재인 정부 당시 경제 성장률이 사 점 오 퍼센트였는데 윤석열 정부 올라오면서 경제수석이었습니다. 최상목. 경제수석이었는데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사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이번에는 경제 성장률이 더 떨어져서 영 퍼센트대라고 합니다. 이 경제 다 망친 장본인이 누굽니까? 최상목입니다. 한덕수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민주주의, 경제, 사회 다 망가뜨리고 거기에 경제수장이었던 최상목과 한덕수가 경제 다 망가뜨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만으로도 탄핵 사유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마은혁을 임명해야 하고 경제부총리가 권한 대행이 되었어요. 근데 끝내 임명하지 않았어요. 끝내 임명하지 않아서 헌법재판소가 시간을 가지게 하는 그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에요. 국회에서 임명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임명하지 않고 다른 일들만 줄줄이 해가면서 마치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것이 없는 것처럼 행사해 왔어요. 이렇다면 경제부총리로서, 아니 권한대행으로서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당장 탄핵했어야 맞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이 계속 너무 오랫동안 질질 끌면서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최상목, 최상목 권한대행을 우리가 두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됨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그 일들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최상목을 탄핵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국회가 자기 임무를 방기하는 겁니다. 자기 임무를 방기하면 안 되고 자기 권한을 행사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릴 방법을 국회는 같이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경제 수장으로 둬서도 안 되고 그동안 헌법을 위반한 행동, 그리고 비상입법기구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경제회의를 해서 비상 예산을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위헌하고 위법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경제를 다 망가뜨린 이자에 대해서 법사위에서 철저하게 어, 탄핵 청문회를 하고 그걸 거치고 바로 본회의에서 탄핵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